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셔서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감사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문 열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 이 새벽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속히 안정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새로운 지도자가 잘 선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워진 경제가 속히 회복될 줄 믿습니다. 당회장 목사님 몽골 선교 일정 가운데 계시오니 귀한 사명 온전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안전하게 귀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온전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미가 7장 7절입니다. 미가 7장 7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나는 야훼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의 저자인 미가 선지자는요, 주전 8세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냄을 받은 구약의 선지자입니다. 주전 8세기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로 앗수르에 의해 정복을 당하였습니다.
남왕국 유다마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오직 개인의 이득만을 생각하고 자기만을 챙기는 악한 현실 앞에서 미가 선지자는 정서적으로 실존적으로 깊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깊은 애통하는 심정에 놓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가 7장 1절에는 이러한 미가의 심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고백합니다. 마치 여름 과일을 거두고 나무에 남은 것이 하나도 없듯이, 포도송이를 거두고 나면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듯이 먹을 과일도 없고 포도가 한 송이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 송이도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희망은 없고 절망뿐이다 라고 미가가 고백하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이 미가에게 재앙입니다. 그리고 그 재앙이 미가에게 미쳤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애통하며 깊은 탄식으로 그 마음의 슬픔을 표현하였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이 땅에 평화와 희망을 주신다는 소망의 메시지도 전하였습니다. 20세기 독일의 신학자 폴 틸리 목사님은 흔들리는 터전이라는 설교집에서 오늘 인간은 불안하다. 우리의 터전은 흔들리고 있다. 물론 해답은 있다. 주님은 산 같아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흔들리는 터전, 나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루하루 고달프고 견디기 힘든 그런 상황, 너무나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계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겨나갈 줄 믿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흔들리는 그 터전 앞에서 오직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직 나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이러한 미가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희망의 선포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영적 울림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희망의 선포 세 가지로 한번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로 미가의 애통입니다. 시편 150편 중에 60여 편은 시인이 애통하며 지은 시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시편의 시 중에 약 40%에 해당되는 내용이 애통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시편의 시인이 한탄하고 슬피 울며 괴로워서 가슴을 치며 기록한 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선포하셨어요. 기독교의 역설은요, 웃을 때 기쁠 때만이 아니라 오히려 애통할 때 함께 울어주고 그 아픔을 함께 나누어 줄 때 주님의 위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위로를 받아서 애통하며 서로를 위해서 울어줄 때 어려운 상황도 넉넉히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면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때론 인생이 외롭고 때로 견디기 힘든 그 시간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고 함께 눈물 흘려 기도해주는 구역장님, 지역장님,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이 계시기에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와 소망을 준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미가 선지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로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슬피 울며 애통했을까요? 그것은 의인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미가 7장 2절 말씀에 경건한 자가 세상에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고. 경건한 자가 세상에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사라졌다고 미가 선지자 시대의 그런 암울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경건한 자는요, 늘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코람데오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조심스럽게 또 사람 앞에서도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경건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정직한 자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세우고 정직하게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경건한 자, 정직한 자, 곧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분들이 많을수록이요, 그런 공동체, 그런 사회는 반드시 번성하고 축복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요, 일제치하에서 해방을 하고 1948년 5월 31일 제헌국회 제1차 회의 시작을 이승만 대통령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아울러 전 국회의원들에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제안을 하여서 이윤영 의원이 우리에게 독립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로 시작한 국회가 바로 대한민국의 국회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공동체, 기도하는 국가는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주전 8세기에 미가 시대에 경건한 자와 정직한 자가 사라지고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해서 각기 그물로 서로를 잡으려고 그물을 쳐서 누가 넘어지나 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형제들이 서로서로 연합해서 연약하고 힘없는 자를 돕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합해서 하나 되어서 이 어려운 정치적, 경제적, 종교적으로 타락한 미가 시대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 있는 자들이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약한 이들을 짓밟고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는 너무나 이기적이고 이웃사랑의 모습이 무너진 그야말로 처참한 남유다의 현실이 바로 그런 세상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미가가 애통한 또 한 가지 이유는 지도자들이 타락하여 공동체 평화 질서가 훼손되었기 때문입니다. 미가 7장 3절 말씀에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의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하나님이 맡기신 백성을요 책임지고 돌볼 수 있는 세 가지 유형의 리더십이 나오는데 한 가지는요 지도자입니다. 또 한 가지 직분은요 재판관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한 가지는 권세자입니다. 이런 지도자와 재판관 그리고 권세자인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의 평화와 샬롬을 이루기 위해서 앞장서야 하는데 오히려 정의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마치 누가복음 23장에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었도다 한 것처럼 직분자들이 서로 결탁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부지런히 두 손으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에게는 관심조차 갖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미가가 애통한 나머지 한 가지 이유는 사회의 기본 조직이 와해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가 7장 5절로 6절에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로다.
이웃 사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형제보다 가까운 것이 이웃인데 그 가까운 이웃도 신뢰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친구조차 믿고 의지할 대상이 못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가까운 사이라 할 수 있는 배우자는 지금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완전히 갈라서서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집안에 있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대항하고 딸은 어머니에게 대적하는, 그야말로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라는 총체적 난국을 미가는 보여주고 있는 것이요. 이러한 남왕국 유다 사회의 총체적 분열 앞에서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애통하고 있는 것이요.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가는 애통 가운데 그 애통, 절대 절망에 머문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절대 긍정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을 바라본 줄 믿습니다. 둘째로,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바라볼 것입니다. 이러한 총체적 난국 속에서 미가는 애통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애통 가운데서도 미가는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신앙을 가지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오직 나는 야훼를 우러러보며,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나는, 오직 우리는 야훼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새번역 성경에는 7절을요, 그러나 나는 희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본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나는 야훼를 우러러보며, 그러나 나는 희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미가는 애통할지라도 오직 나는, 그래 어려운 상황이야, 그러나 나는 희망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볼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요, 그러나의 신앙 고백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애굽 땅에서 놀라운 기적으로 하나님은 출애굽을 시켜주셨어요. 이성을 초월하는 놀라운 방법으로, 기적과 같은 방법으로 홍해 바다를 갈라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요, 그러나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직 나는 출애굽시켜 주신 기적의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다. 이것이 위대한 신앙 고백이요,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는 그러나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그의 인생의 말년에 유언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에 만일 야훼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긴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야훼를 섬기겠노라 하니, 할렐루야! 오직 나와 내 집은 야훼를 섬기겠노라. 누가 뭐라 해도 아무리 절대절망이라 보일지라도 세상의 방법, 세상의 길이 넓고 또 세상의 길이 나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나는 절대 희망 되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다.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교구에서요, 한 권사님 댁을 심방했습니다. 당시에 권사님은 불신 가정이었고 상당히 유력한 집안이었어요. 권사님께서 부모와 형제보다 먼저 우리 순복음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절에 있는 신주단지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 신앙의 힘으로 다 부수었어요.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함께 신앙생활하던 남편분이 예수님 영접하시고 함께 기도하셨던 그런 남편분이 그만 암으로 소천하셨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이런 슬픔이 채 지나가기 전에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었는데 너는 어찌 그런 일을 당했냐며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면 다시 돌아와서 절에 가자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권사님의 신앙 고백이 함께 심방했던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큰 영적 울림이 되었어요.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었는데 오직 나와 내 집은 예수님을 섬기겠습니다. 다시는 제 앞에서 절에 가자는 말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큰 영적 울림이 지금도 울려 퍼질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의 담대한 고백처럼 오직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하나님께 절대 긍정, 절대 희망 되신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것이에요. 형제들의 도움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당시에 삼형제를 키우며 홀로 삼형제를 키우시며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면서도요, 지역장으로 교구의 총무로 주님의 일이라면 기쁨으로 감당했습니다. 그렇게 눈물로 삼형제를 다 믿음의 자녀로 키워내시고 하나님은 눈물의 그 기도, 담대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 큰 축복을 주셔서 사업가들로 국내 대기업 임원으로 그 길을 인도하셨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그러나 나는, 오직 나는 절대 희망 되신 예수님을 믿고 바라볼 것이다. 하나님은요, 그 기도로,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사도 바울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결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 원수 마귀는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바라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부활 승천하셔서 오늘 이 새벽 이 시간에 주의 영 성령으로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시고 그러나의 믿음, 오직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시고 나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나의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미가 선지자는 애통하는 당시 현실 속에서 세 가지 행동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직 나는 야훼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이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시편 43편 5절 말씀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안에 있는 불안으로, 내 안에 있는 낙심으로 우리는요 자꾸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때로는 주님 어디 계세요? 주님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전히 내 앞에 문제가 있고 여전히 큰 산에 놓여있다 할지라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전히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나타나 하나님 일하실 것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요, 반드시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도우심의 손길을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미가서의 마지막 부분에 미가는요, 용서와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미가 7장 18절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미가 선지자의 이름의 뜻과 같다는 거예요. 누가 야훼 같으리요? 미가는요, 미가 선지자의 본인의 이름을 뜻을 인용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다 용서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인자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 하나님은요, 죄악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시고 인애를 기뻐하시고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해서 한량없는 사랑을 부어주시는 자비의 하나님, 인자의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오늘도요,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시고 무조건적으로 무제한적으로 정말 끈질기게 우리를 향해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 모두 다 구원받고 용서받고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세요. 요한복음 6장 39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하세요. 마지막 날에는 다 구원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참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만왕의 왕 만유의 주가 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미가 선지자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이 새벽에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아울러 이 새벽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과 축복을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면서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다 응답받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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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삶의 문제로 때론 애통의 자리에서 눈물을 흘릴지라도 그 문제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 바라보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삶이, 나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고백처럼 하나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예수님 내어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문제가 있어 가슴에 손 얹었습니다. 아픈 곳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이 시간에 가지고 나온 모든 마음의 소원들이 예수 이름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장막의 문제, 관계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재판의 문제, 우리 자녀들의 문제가 예수 이름으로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해 기도하는 모든 사업에 하나님 계획과 또 하나님 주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잃어버린 양들이 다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올 한해 계획한 사업의 문이 열릴지어다. 전도의 문이 열릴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믿음으로 아픈 곳에 손 얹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간절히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연약함과 육신의 질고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뼈마디 관절과 골수와 세포 하나하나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깨끗게 치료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은혜 감사하여, 응답받음에 감사하여, 또 치료된 줄 믿고 감사하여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우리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셔서 한 명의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고 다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기도합니다. 속히 안정과 경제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당회장 목사님 몽골 선교 일정 가운데 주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고 무사히 귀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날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